갓킬러는 토니 스타크의 가장 강력한 수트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완전히 잘못된 정보입니다. 오늘은 갓킬러에 대한 모든 오해와 진실, 그리고 관련 스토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갓킬러는 그 이름에 걸맞게 신을 죽일 수 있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크기, 그리고 파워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그 크기만 해도 대략 팔 킬로미터인데 이 정도 크기면 육삼 빌딩 스물아홉 채, 그리고 중형차 천육백 대를 일렬로 나열한 것과 같은 크기입니다. 그 파워는 더 무시무시합니다. 지금까지 나왔던 그 어떤 토니 스타크의 수트보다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신급으로 분리되는 셀레스티얼족을 갓킬러로 학살해서 그들을 위기로 몰아넣었던 적이 있습니다. 단순히 비행하는 수준으로도 행성 하나를 박살낼 수도 있고, 최소한의 에너지를 사용한다고 해도 종족 하나를 우주에서 완전히 지워버릴 수 있죠. 그럼 이 갓킬러는 누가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그 정답은 아주 먼 과거에 있습니다. 태초에 우주가 탄생했을 때 존재하던 아스피런트라는 종족은 셀레스티얼과 전쟁을 일으킵니다. 이 전쟁은 셀레스티얼 워라고 불렸는데 아스피런트와 셀레스티얼 모두에게 큰 피해를 입힌 거대한 전쟁이었죠. 갓킬러는 아스피런트 종족이 셀레스티얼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 만든 무기입니다. 애초부터 토니가 만든 수트가 아니라는 거고 토니의 소유물도 아니죠. 따라서 토니의 수트 중 가장 강력한 수트는 갓킬러다 라는 얘기는 완전히 틀린 이야기입니다. 아스피런트는 이 갓킬러에다가 볼디의 심장이라는 고대 유물을 동력으로 움직이게 만들고, 갓킬러에 입력된 유전자하고 파일럿의 유전자가 일치하지 않으면 갓킬러를 조종할 수 없도록 만들었습니다. 갓킬러는 셀레스티얼과의 전쟁에서 여러 차례 승리하면서 효율적인 전쟁 무기임을 입증했습니다. 셀레스티얼족의 개체수를 크게 줄이는 데까지도 성공했죠. 하지만 전쟁 물자 보급의 실패, 그리고 아스피런트 간의 내전까지 일어나는 바람에 아스피런트는 전쟁에서 패배하고 완전히 멸족당하고 맙니다. 갓킬러는 여러 파트로 분리돼서 버려지고, 이렇게 갓킬러는 우주에서 완전히 잊혀지는 듯 보였습니다. 영겁의 세월이 지난 후 레코더 사백오십일이라는 안드로이드는 갓킬러의 존재를 알게 됩니다. 사오일은 인간들이 우주의 평화를 가져올 수 있는 잠재력을 가졌다고 믿었고, 지구를 우주의 위협으로부터 보호할 중요한 무기로 갓킬러를 배치해야 한다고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갓킬러인 파일럿뿐만 아니라 핵심 부품들도 부족했기 때문에 사오일은 수백 년 동안 갓킬러와 그 핵심 부품들, 그리고 파일럿을 찾아다니기 시작하죠.
레코더 사오일은 다이슨 스피어에 버려진 갓킬러를 찾아내고 파일럿으로는 인간을 선택하기로 했습니다. 적절한 파일럿을 물색하던 사오일은 인간 중에서도 오직 하워드 스타크의 아들만이 갓킬러를 조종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그에게서 잠재력을 발견했고 가장 적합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이죠. 게다가 스타크를 그 누구보다 뛰어난 인간으로 만들기 위해서 스타크의 유전자를 조작합니다. 아직 갓난아기였던 스타크가 자라는 동안 사오일은 갓킬러의 핵심 부품 볼디의 심장을 찾아 나섭니다. 볼디의 심장엔 어마어마한 양의 우주에너지가 들어있어서 이걸 동력으로 갓킬러를 움직일 수 있는 핵심 중의 핵심 부품이죠. 볼디의 심장은 볼디라는 외계 종족의 관리하에 완전히 숨겨져 있었지만 사오일은 이 부품까지 찾아내는데 성공합니다. 모든 부품을 찾아낸 다음에 사오일은 하워드 스타크의 아들, 현재 아이언맨이라는 슈퍼히어로로 활동하고 있는 토니 스타크를 만납니다. 그리고 스타크에게 모든 비밀을 털어놓죠. 사오일은 토니의 수트를 해킹해서 갓킬러가 있는 다이슨 스피어로 강제로 데려왔고 갓킬러를 움직이도록 했습니다. 하지만 토니 스타크는 갓킬러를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갓킬러의 유전자 정보와 동일하지 않았던 것이죠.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알고 보니 하워드 스타크의 아들이자 사오일이 유전자 조작을 행한 사람은 바로 아르노 스타크였습니다. 하워드가 아르노 스타크의 존재를 완전히 숨긴 다음에 토니 스타크를 양아들로 입양해서 키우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아르노 스타크가 하워드 스타크의 친아들이고 토니 스타크는 하워드의 양아들, 아르노 스타크하고 토니 스타크는 이복 형제인 것이죠. 스타크가 갓킬러를 조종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아차린 사오일은 크게 실망했습니다. 몇백 년 동안 준비한 모든 것은 허송세월이었죠. 결국 사오일은 갓킬러가 다른 존재의 손에 떨어지면 위험하다고 판단하고 갓킬러를 스타크와 함께 다른 우주 차원으로 순간이동시키고 본인의 데이터까지 모두 없애는 것으로 자살을 시도합니다. 하지만 토니 스타크는 사오일을 해킹해서 가까스로 탈출할 수 있었습니다. 결국 갓킬러는 우주 어디론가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토니 스타크는 갓킬러에 다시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다고 합니다. 토니는 레코더 사오일의 시체를 회수했는데 그 안엔 어마어마한 양의 데이터가 들어있죠. 그리고 그 데이터엔 갓킬러에 대한 정보도 있을 겁니다. 갓킬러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말아주시고요. 리뷰엉이 에스엔에스도 팔로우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리뷰엉이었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아이언맨 이야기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